스텝 안녕하세요, 스텝입니다. 이번 캐릭터 공략은 상향된 샤이, 샤이 공략입니다. 일단 제가 지금 왜 내 눈앞에 나타난 캐릭터를 샤이로 잠깐 직업 변경을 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다가 직업을 다시 바꿨어요. 일단 제일 큰 이유는 샤이는 지금 서포터형 캐릭터예요. 그러니까 내 눈앞에 나타난 캐릭은 서포터를 하면 안 되고 서포트를 받아야 되는 캐릭터라서 직업 변경을 한 이유가 사실 크고요. 간단하게 일단 스킬 공략을 먼저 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페이지는 사냥 세팅입니다. 사냥 세팅. 저리가, 폴짝셋, 뾰로롱, 내팽개치기, 콱쾅, 이렇게 다섯 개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리가나 어, 이런 거 다 심화 켜시면 됩니다. 저리가, 그리고 내팽개치기, 내팽개치기는 북치는 걸로 바뀌었죠. 그리고 뾰로롱도 마찬가지로 심화를 켜시면 돼요. 다 켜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전투 세팅, PVP 세팅입니다. 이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필드를 기준으로 짰고요. 필드랑 저기 투기장이랑 좀 달라요. 뭐가 다르냐? 투기장에서는 차라리 힐을 빼고 저리가 넣는 거 괜찮습니다. 저리가를 넣는 걸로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 판만 보여드릴게요. 왜 저리가 넣는 게 좋은지, 그리고 필드는 왜 빼는지. 필드에서는 뭐 몬스터가 어그로를 가져가요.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면, 곰을 소환을 하는데 저리가 스킬을 쓰면은 곰이 적한테 안 달려가고 막 몬스터한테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뺐습니다. 근데 투기장이나 거점전, 공성전 같은 경우에는 적이 적 한 명만 있는 경우 있죠. 딱 몬스터가 없고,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잘 쫓아가요. 쫓아가서 괴롭히죠. 곰탱이! 어, 음, 음. 무튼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거점전도 주변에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적한테 잘 달려가요. 그래서 충분히 저런 세팅으로 쓰시면 되고요. 필드 전투, 검태 이런 거 하실 때는 여기서 저리가 빼시고 모여라 힐 넣으시면 됩니다.
곰돌이 보여드리려고 하다가. 자, 그 다음에 삼 번 세팅은 토벌. 토벌 세팅이고요. 여기서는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러니까 대구르르를 넣고, 그러니까 지금 위치 페이지가 좀 바뀌어 있어가지고 헷갈리실 수 있는데, 대구르르랑 힘차기 하나만 달라진 거예요. 자, 여기서 사냥 세팅에서 콱쾅을 대구르르로 바꾸고요. 그 다음에 뾰로롱을 힘차기 하나로 바꾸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바꾸면은 이제 토벌 세팅. 이렇게 하면은 차이점은 이제 슈퍼아머를 강화해 주는 거예요. 대구르르에 슈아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뾰로롱은 절반만 슈아예요. 총 여덟 번 때리는데 절반만 슈아라서 나중에는 좀 넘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뾰로롱을 빼주고 힘차기 하나를 넣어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냥, 어, 일단, 일단 토벌, 그 다음에 사냥, 그리고 전투 세팅까지 이렇게 살펴봤고요. 자, 이제 사냥 세팅으로 하둠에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세팅을 맞추고 하둠에서 사냥. 특히 지금 샤이 같은 경우에는 원콤이 날 경우에 사냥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. 딱 원콤 날 경우에. 그리고 원콤이 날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는 스킬들의 계열을 세르트로, 세르트로 바꿔주시면 좀 더 좋아요. 지금 여기는 이제 세팅이 안 된 캐릭터라서 계열 피해량은 좀 낮은데 세르트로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. 계열 룬 같은 경우에는 R이 좋습니다. R로 바꾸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내가 R 룬이 없다 그러면 라브리프나 아히브도 괜찮아요. 라브리프나 아히브도 괜찮고, 제일 좋은 건 이제 R, 그 다음에는 라브리프, 아히브 비슷비슷합니다. 그 샤이의 사냥 유지력 관련해가지고는 말씀을 드리면, 지금 샤이 패치가 된 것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뾰로롱이에요. 여기 보면은 자, 타격 성공 시 자신 및 아군에게 생명력 회복 백삼십, 이거를 스킬 레벨을 십까지 찍으면 생명력 회복이 이백까지 올라가거든요. 근데 총 여덟 번 때립니다. 자, 근데 타격 성공 시라고 돼 있죠? 근데 타격 성공을 안 해도 그냥 피가 차요. 허공에다가 쳐도.
몬스터 없는 데 가가지고 재빨리 쓰면은 허공에다가 해도 백삼십씩 피가 차는 거를 볼 수 있죠. 저게 같은 길드에 진짜 고투력이 있다, 내가 전투력이 낮다, 그러면은 이제 힐러로 좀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. 이제 제가 처음에 내 눈앞에 나타난 캐릭터가 샤이로 직변을 했는데 바로 직변을 다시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지금 악션으로 갔는데 제일 큰 이유가 이거예요. 얘는 힐러인데 내 눈 캐릭터는 힐을 받아야 되는 캐릭터라서 힐을 써주는 캐릭터가 아니라 약간 지금 힐러의 모습을 좀 갖췄습니다, 캐릭터가. 사냥 유지력은 지금 원래 기존에 있던 폴짝셋 이 스킬에도 힐이 있어요. 자체 힐. 그리고 뾰로롱에는 이제 아군까지 들어가는 힐인데 힐 두 개나 있죠. 이거까지 하면 세 개. 근데 사냥 유지력은 플래처보다 떨어집니다. 아무래도 전투를 할 때 몬스터한테 좀 많이 맞는 게 좀 큰 것 같아요. 그 부분이. 플래처는 멀리서 내가 안 맞으면서 데미지를 넣지만 샤이는 좀 맞으면서 싸우기 때문에 피해복 스킬을 좀 갖고 있어도 플래처보다 유지력은 좀 부족하다. 그래도 다른 전체적인 직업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상급, 유지력 상급에 속하는 캐릭터니까 마음에 드시면은 충분히 플레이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이 있었는데 이 내팽개치기라는 스킬에 있는 흐름 땅의 메아리는 전투할 때는 끄는 게 좋아요. 이거는 끄는 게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차이점은 땅의 메아리를 켜면은 얘가 북을 치거든요. 부메랑을 안 던지고. 근데 북을 치는데 어, 데미지는 두 배 정도 세요. 이게 총 데미지는 두 배 정도 센데 이거 쓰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실제로 전투할 때는 그냥 부메랑 한번, 부메랑을 한번 빠르게 던지고 회피기로 빠지는 게 더 좋습니다. 제가 이거를 이제 부메랑으로 해가지고 투기장에서 몇 판 좀 더, 더 보여드릴게요. 곰돌이, 지금 이거는 곰돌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. 다시 곰돌이를 여기다, 그리고 뾰로롱 힐, 힐을 여기 넣고, 투기장 보여드릴게요. 고투사냥터랑 동투사냥터랑 같은 스킬 갖고 가요. 아, 고투사냥터 관련 스킬을 제가 투기장 지금 한 세 판? 세 판만 보여드리고 추가로 공략해볼게요.
And you know how to forget
검은 사막님,
all the wrong every reason we've changed.
곰돌이 발사. 상대를 쫓아가죠. 저게 딜은 별로 안 센데 시야도 가리면서 되게 압박이 좀 있을 거예요. 저게 자체가. 어?
Baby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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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큰일이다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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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딱, 음. 아프네.
Take it easy.
한 번 더 만나라. 아. 자, 이번엔 홍면. 투기장에서 슈퍼아머 스킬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이게, 이거 그 폴짝셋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앞으로 캐릭터가 빙글빙글 돌면서 딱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 세 개가 슈아예요. 샤이는 투기장에서는 이제 약간 원거리 스타일로 상대가 들어오면은 슈퍼아머로 맞딜을 넣고, 기본적으로는 곰돌이나 그 폭탄이나 부메랑으로 원거리에서 전투하는 게 좋아요. 원거리에서 찬스를 노리는 거. 콱쾅이 저기 시전 모션이 되게 빨라가지고 콱쾅으로 먼저 넘어뜨린 다음에 부메랑으로 추가 데미지 넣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좋고요. 자, 고투력 사냥터에서 조금 더 좋은 세팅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고투력 사냥터에서 좋은 세팅은 일단 버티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보통은 빠르게 둘 같은 무적기를 넣으면 좋아요. 빠르게 둘 같은 무적기. 그리고 최대한 다단히트로 들어가야 돼서 일단은 이렇게 고투력 사냥터는 여기서 빠르게 둘까지 넣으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샤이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스텝 유튜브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